위하여!
갈매기가 왜 이렇게 많이 따라와요?
예?
갈매기가 왜 이렇게 많이 와요?
고기가 있으니까요. 고기 줌으로.
전갱이. 요게 뭐지요? 삼치. 요게
이것이 3만 원. 3만 원. 예. 싸다.
아주 귀한 고기인데 사람들 알아주지를 못하네.
<laughs> 사장님 오늘 고기 좀 마음에 드십니까?
예.
보통 이렇게 좀 가끔 와서 사가세요?
예, 예. 그럼 가게 많이 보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개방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아이고.
바다의 로또로 불리는 참다랑어가 제주도 앞바다에서 다량으로 잡혀 부산에서 위탁 판매됐습니다.
대표님, 뭐, 어디 기다리십니까?
요 최근 며칠 사이에 제주도 남방해역에서 참다랑어가 많이 잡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지금 고기 상태라든가 고기 품질이라든가 처리한 뭐 이런 거랑 전체적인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한 마리를 사가지고 지금 오라 했습니다.
예, 예. 아, 사가지고, 예?
예, 그러니 고기 가질러 우리 배가 갔다가 지금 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 배 기다리시는 겁니까?
예.
저 배 들어오는 것 같네요.
예, 지금 갖고 오고 나가 보시죠. 예.
예, 예, 예.
가자!
와, 다 보기보다 엄청 나가네. 와, 살이 많이 찌니까. 그 판상에 올리면서.
분들은 오징어를 먹이로 따라옵니다.
아, 오징어를 따라, 오징어도 많이 먹습니까? 참다랑어.
참다랑어 제일 그 좋아하는 기호식품은 오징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잡히는 곳을 이렇게 타겟을 해가지고.
나이 도십니까? 뭐, 8점.
가운데를 쪼개서 다시 쪼개.
이거 무슨 날입니까?
새벽에 남해로 고기를
그럼 자연산 가져오신 거예요?
근데
와이구야.
집에서 하는 데는 각은 좀 잘 안 나오겠지만 먹는데 솜씨가 다른데 이게 이제 처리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그냥 막 차에다 통째로 집어넣고 그러니까
이야, 이거. 오로장님, 이게 완전히 아까미 등살 통이지? 예?
예, 등살 통이.
자, 으쌰.
일본 말로는 가마, 영어로는 칼라.
예.
홍이사 잘 비교를 해봐라. 지금 우리 어장에서 잡히는 거하고 살씨 거의 같잖아. 우리 마을에서는 제일 어려운 우리 오로장이 일을 하는 솜씨를 제대로 본 적이 없잖아요.
예, 처음 봅니다.
그죠?
예. <laughs>
실력 발휘를 하면 상당히 각이 뭐 예각이 살아 있습니다. <laughs> 그
전문가 포스가 나네.
이 해체할 때 뜨는 결이 있습니까?
예.
혹시 결 같은 자리를 탁 잡아서 뜨시는 겁니까?
예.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 결을 결 따라서 안 자르면 이게 가면 해체가 거의 잘 안 됩니까?
아주 맛있는 부분인데
대체는 되는데 고기 맛이 없어요.
아, 그게 맛 차이가 납니까?
예.
다음에 어디 뭐 선거 나가면 이거 자료 제공하면은.
아, 근데 해체를 정말 빨리 하시네.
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빼있다.
와, 마블링 봐라, 저.
지금 우로장에 잘라내고 있는 저 하얀 껍질 부분, 저걸 버리는 게 아니거든요.
예.
저거는 저 볶아 먹는다든가 찌개를 해 먹고 저 요리를 하면 아주 맛있는 부분입니다. 또 냉장고는
배하고 머리 사이?
아가미 냉장 보관을 하자.
예.
그럼 그거 먹고
그렇죠.
딱
예.
그렇지.
양념은 뭐로 만들어야 되나?
뭘?
양념은?
양념
그냥 와사비하고
어?
막장 좀 하고.
기름장 드시면
네, 아니, 어?
기름장? 그러면 초밥 만들 거 좀
초밥 뭐 초밥.
저녁에 초밥 좀 해놔놓고 우리 갈란다. 우리는 지금 바쁘다.
기름장에다가 마늘 다진 거를 내가 예, 그래 놓.
아, 마늘 다진 거 하라고야.
예, 기름장에다 그래 넣으면 제일 맛있습니다.
그래할까야. 그러면 초밥 지금 그거 할 테니까 그거 좀 떠가주라.
지금 한 시간 어딘가?
언니하고 둘이서 만들게.
회장님, 참치 참다랑어 가지고 뭐 요리 같은 거 좀 해보셨더랬습니까? 전에도?
아니요, 저는 참다랑어 안 해봤어요.
아, 그럼 이번이 처음입니까?
예, 예. 처음인데.
예. 회 이렇게 뜨는 것도 처음 보십니까?
그렇죠.
아.
이때 한번 뭐였?
볼 기회가 어디 있었나? 볼 기회가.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금명이 아니면 내가 조금 되는 게 아닌데.
뭐 손님 있는가 봐.
어? 크기는 이 크기 하면 되지.
잘라 이래.
잘라야 되지.
아, 뭐지 초밥에다가 기름장에다 뭐지 좀 간장이 안 하고
간장 안 하고.
아이고, 맛있겠다. 회장님 지금 뭐 끓이시는 겁니까?
지금 여기 좀 초밥 이거 간 맞추려고 양념 만들고 있어.
예. 아, 그걸 끓여서 만드십니까?
예, 끓여가지고 좀 끓여 이게 좀.
뭐뭐를 넣고 끓이십니까?
식초하고 설탕하고 아니 소금하고 이랬을 때.
보통은 그냥 그렇게 개어서 쓰는데 끓이면 맛이 더 좋아지나요?
예. 예. 저 간을 대충 맞춰가지고.
그럼 그렇게 끓인 걸 밥하고 섞어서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식혀갖고.
식혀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래야 초밥 만들지.
예.
뜨거우면 고기가 익어버리잖아.
예, 그렇죠.
예.
간 맞습니까?
예, 간이 맞네. <laughs> 예.
<laughs> 맛이 기대됩니다. 오늘 어떨지.
또 좀 가져가요.
이게 이제 뱃살이죠 이제.
다 맛있는.
다 만들었어. 멋지게 만드셨네.
아이고.
저 처음 하는데 잘하는 거 안 같아.
아, 지금 만들고 계십니까?
예.
아.
아, 좀 커? 예, 큽니다. 좀 더 작게 할까?
야,
아, 입에다 부드러우면 되지.
얼핏 보니까 송편 비벼 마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 원래 또 TV에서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입에다가 막 부드러워요. 아이, 오늘 춥더라 아침에. 비가 온게나 부산도. 한번 이어줄까?
간장.
간장 하나 안 하잖아.
왔다. 와사비 왔다.
듬뿍 넣으신 모양인데요?
조금 이렇게.
해가 한 개 드셔봤어요?
아니에요.
드셔보세요.
입에 이어주라.
아이고.
예.
저기 찍어야 되는데.
맛있겠네.
아, 좋네.
괜찮죠?
네.
예. 우리 언니가 솜씨가 좋잖아요.
아, 초밥 간도 잘 됐고, 아까미 고기 육질도 맛있고.
예.
바깥 둘이 해놓을까 그래. 이거 또 바깥은 또 보태고.
저한테는 와사비를 적절하게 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사장님 많이 들어가지고.
나는 밉다고. 밉다고.
그럼 자, 이거 좋겠다.
아이고, 아이고.
뭘 타는? 뭘 타는? 그 한 개는 갖다 이어놓게 요.
한 개 별로예요. 하게 된다?
아니, 여기 냉장고에 냉장고에 하나 더 있어.
기름장, 간장, 요거 갖고 같이 먹는 겁니까?
예. 간장 맛장.
예. 빛깔들이 너무 예쁘다.
사진 찍길래 아까 내가 이
다이아몬드입니까?
네. 이야. 아, 스트레스 나온 거네?
예.
귀한 참다랑이니까 우리 아주 즐겁게 먹고 다 함께 행복합시다. 위하여!
위하여! 사장님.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어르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부풀리시는 거 아니고, 예.
아이,
혹돔이 큰 거는 사람만 하거든요.
혹이 그냥 입자만 해가지고.
그걸 보신 분이 한두 분이 아니란 이야기입니까?
예.
쪽이 우는 소리는 그것도 강 개구리 소리 비슷합니까?
예.
네, 맞아요.
오락가락 하면서 오락가락 하면서.
이 참다랑어가 제주도 성산바까지 오면서 봄철에 잡히는 이 어군들은 3월 말에 잡으면은 순치시키가 5월부터 출하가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정치망에 들어오는 놈들을 기다리시는 게 아니고 선망에서 잡은 참다랑어를 살린 채로 욕지도까지 데려오시겠다 이런 계획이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가두리에 끌고 오는 거죠.